양산지구 김종희 회장님 자리하셨습니다. 총재님, 네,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한국권투연맹 경남지회 네, 이일선 신임 회장님 자리하셨습니다. 예, 메인 경기 WBA ASIA EAST 슈퍼미들급 예, referee로 오신 김병모 referee님, 네, 박수 보내주십니다. 예, WBA 아시아 예, 김원석 감독관님 자리하셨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한국권투연맹 이은식 사무총장님 자리하셨습니다. 네, 양선수 이인경 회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 오늘 이 경기에 참여해 주신 어, 모든 선수들의 건승을 기원하고 또 오늘 이 대회를 마련해 주시기 위해서 어, 라이온스 김정희 총재님, 또 케이비에프 이일선 부울 경남지회장님, 그리고 이번 메인 경기 아시아 이스트 감독관이신 김원석 감독관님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모쪼록 이번 경기가 선수들이 부상을 입지 않고 어, 갈고 닦은 기량을 마음껏 발휘하셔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면서 간단하게 인사말 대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 대회 대장님이신 국제라이온스협회 울산 양산지구 김정희 총재님의 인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어, 한국권투연맹 우리 이인경 회장님 비롯한 임원 여러분들, 그리고 선수단 여러분, 가족 여러분, 우리 본지구 방문을 환영하고 또 이런 대회를 또 제가 맡게 그, 되어서 너무 영광스럽습니다. 아무쪼록 내일 행사 잘 하시고 끝나실 때까지 항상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양 선수 네, 체중 체크에 앞서 내일 사용할 글러브가 우리 아디다스 스피드 타이틀 칠오공입니다. 예, 선수들께서는 네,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울러 한국 타이틀 매치하는 선수들은 아디다스 헤비 칠오이 모델로 네, 시합을 하게 되겠습니다.
네, 참고로 내일 상대 글러브는 저희 삼성 복싱 클럽의 신정훈 관장님께서 네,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네, 박수 한번 주시죠. 네, 그러면 양 선수 네, 계체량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윤동로 선수, 조성재 선수 네, 나와주세요. 네, 슈퍼 미들급 한계 체중 칠십육 점 이공. 네, 이은식 복싱 체육관의 조성재 선수 네, 올라가세요. 칠십육 점 일공. 네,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수원 태풍 소속의 윤동로 선수 칠십오 점 육공 패스. 네, 양 선수 네, 포토존으로 뒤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뒤에 포토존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독관님, 네, 김명걸 부인님. 네, 양 선수 마주 봐주세요. 네, 포즈. 네, 조성재 선수 오른발 앞으로. 네.
좀 더 가운데로 주세요. 좀 더, 더.
네, 정면 보고 총재님과 함께 네, 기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총재님 들어가시죠.
중간에 가운데로.
이쪽 반발짝만. 네. 예, 내일 선전을 기대하는 힘찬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다음에 이인경 회장님. 네, 우리 트레이너님들, 네, 함께해서 한번 기념 촬영 한번 하겠습니다. 네, 트레이너님들, 네, 앞으로 자리해 주십시오. 회장님, 회장님 가운데 계시고요. 예. 이인경 회장님, 이인경 회장님 가운데 계시고요. 네, 매니저님들, 네, 양 사이드에. 예, 다음 순서에 관계없이 저희 허명환 선수, 예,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타이틀 매치, 우리 라이트급 타이틀 매치, 울산 챔프의 이종혜 선수, 동두천 스타의 왕상돈 선수. 예, 다음은 슈퍼 웰터, 그 다음에 헤비, 그 다음에 플라이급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종혜 선수, 네, 라이트급 타이틀 매치 결정전, 단계 체중 육십일 점 이삼, 육십 점 육오 패스. 다음 동두천 스타의 왕상돈 선수,
저기 가서 앉아있어. 일단.
육십일 점 일공 패스. 네, 양 선수 포토존으로 이동해주세요.
그다음 이재훈.
선수 마주보고 포즈. 예. 다음.
자, 한번 보시죠.
네, 다음 슈퍼웰터급 이재훈 선수, 박태광 선수. 슈퍼웰터 합계 체중 육십구 점 팔오, 육십구 점 칠오 패스. 네, 코리안 체육관의 박태광 선수. 육십구 점 팔오 패스. 네, 포토존 이동해주세요. 김재훈 선수 왔나요? 다음 김재훈 선수, 코마 선수, 코마.
자, 일로 와.
네, 양 선수에게도 네, 힘찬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다음 김재영 선수, 코마 선수, 플라이급 네, 도전자 결정전입니다. 네, 김재영 선수. 네, 오십 점 팔공. 네, 오십오 점 팔공 패스. 다음 코마. 사십구 점 이공 패스. 네, 포토존으로. 다음 김정수 선수 왔나요? 네, 가까이 불러주세요. 예. 네, 팀 타이거 김정수 선수 안 왔죠? 네, 권기현 선수, 신영훈 선수, 네, 준비해주세요. 네, 상대 선수가 도착한 선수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권기현 선수, 신영훈 선수.
네, 사 라운드 육십이 킬로그램 시합입니다. 육십이 킬로그램 시합. 그리고 권기현 선수는 오 일 만에 돌아왔습니다. 오 일 만에. 네, 상대 선수가 좀 문제가 있어서 오 일 만에 지금 돌아왔는데, 네, 팀 케이오의 권기현 선수 육십이 킬로그램 시합입니다. 육십일 점 공오 패스. 다음 바디복싱팀의 신영훈 선수 오십팔 점 구오 패스. 네, 포토존으로 이동해주세요.